대세에 순응하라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는 다른 사람과 비슷하게 행동하려는 인간의 심리적 특징을 나타내는 말이다. 한 심리학자가 인간의 이 같은 특징을 증명하기 위해 실험을 했다. 6명의 학생에게 길이가 다른 줄을 한 쌍씩 주고 길이가 같다고 말하게 시킨 다음 이에 대한 피험자의 반응을 살폈다. 피험자는 처음에는 정확한 답을 말했지만 6명 모두가 자기와 다른 답을 말하는 것을 듣고 자기의 답을 수정했다. 이렇게 인간은 대다수의 사람과 같이 행동하려는 경향이 있다. 생활에 필요한 정보는 대부분 다른 사람에게서 얻는다. 따라서 다른 사람이 제공하는 정보가 없다면 생활이 거의 불가능할 것이다. 바로 이런 생활 속의 경험 때문에 사람들은 대세에 순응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예를 들어 낯선 곳에서 화장실에 갔는데 남녀를 구분하는 팻말이 없다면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관찰하면 된다. 남성과 여성이 각각 어느 쪽으로 들어가는지 잘 살피면 금방 알 수 있다. 사람들이 대세에 따르려는 또 다른 이유는 무리에서 소외될까 두렵기 때문이다. 인간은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고 받아들여 주기를 바란다. 그래야 무리에 융합될 수 있고 그 속에서 이익을 꾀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만약 대세와 다른 의견을 내면 무시당하거나 배척당할 것이다. 이런 이유로 사람들은 무리에 순응함으로써 우리와 맞지 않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는 것을 피하려 한다. 다국적 기업에서 근무하는 영옥은 회사 동료들과 가족처럼 지내고 있다. 대부분이 여성이었고 그녀보다 대여섯 살 많았다. 영옥은 그녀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좋아했고 의견 또한 존중했다. 그녀들이 모두 일과 삶에서 비교적 성공한 부류였기 때문이다. 영옥과 동료들은 결혼에 대해 자주 이야기했는데 결론은 늘 한 가지였다. 돈 많은 남자와 결혼하라였다. 사랑이 밥 먹여주지 않는다는 게 그 이유였다. 사실 영옥은 처음에 그들의 생각에 반대했다. 자신의 가난한 남자친구를 사랑했기 때문이다. 한편 동료들은 영옥과 남자친구가 어울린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굳이 그녀를 막지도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영옥은 더 이상 남자친구가 사랑스럽게 느껴지지 않았고 결국 남자친구와 헤어졌다. 영옥이 변한 이유는 환경 탓이 크다. 동료들을 매우 신뢰했던 영옥이 점차 그들과 비슷하게 생각하고 행동하게 된 것이다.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동료들의 성향도 무언의 압력으로 작용해 그녀를 압박했고 때문에 무리의 특징에 위배되는 행동을 해 따돌림 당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아울러 영옥의 회사 사람들은 모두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다고 여겨 자기만 특수하게 가난뱅이와 결혼할 수 없다고 생각한 것이다. 결과적으로 그녀는 이런 중압감을 견딜 수 없었고 무리에서 배제되는 것 또한 원치 않았기 때문에 남자친구와 헤어진 것이다.